바르셀로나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퉁퉁 부은 눈을 뜬다. 방에 불을 켰는데 외벽 바깥으로 뭔가 빗소리 같은 게 들려서 한번 체크를 해보자. 자. 아, 이렇게 여는 거구나. 아, 비 오네. 아, 오늘 떠나야겠다. 어디로 가지? 스페인에 오면 이게 오렌지 주스가 남다르다고 해서 오렌지 주스를 굉장히 보면 진합니다. 이게 진짜 과즙 제대로이기 때문에 지금 오렌지 주스만 계속 마십니다, 제가.
지금 바르셀로나에서 마드리드로 가는 iryo 이제 열차를 탑니다. 렌페가 아니고 작년에 생겼다고 한 새로운 열차인데 지금 이렇게 짐 검사도 있고 지금 들어갈 때 이제 이렇게 다 확인을 하기 때문에 미리 도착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30분 전에 도착했는데 되게 마음이 지금 급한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그래도 어쨌든 빨리빨리 진행이 돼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바르셀로나에서 iryo 탑승을 했는데 지금 앞에서 이렇게 마스크를 이제 써야 된다고 대중교통 여전히 아직까지 마스크를 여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쓰라고 해서 사람들이 지금 코는 다 내놓고 편하게 일단 앞에 계신 분들은 마스크를 착용을 했습니다. 지금 렌페 대신에 iryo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되게 아까 전에 이제 마스크를 쓰라고 이제 해서 사람들이 마스크를 썼고 기가 막힌 <laughs> 방법이 이분들이 지금 마스크를 바로 벗고 그냥 밥을 먹기 때문에 <laughs> 이런 방법이 있군요. 밥을 먹으면 일단 마스크를 벗어도 되는군요. 아, 놀랍습니다. 네. 지금 마드리드에서 제가 아토차역에서 내려가지고 렌트를 하려고 하는데 차량이 없어가지고 지금 급하게 마드리드 공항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직원 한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기차를 무료로 탈 수 있게끔 도와주시더라고요. 이게 없는 서비스는 아니고 실은 연결편으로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환승이 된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드리드 공항에 지금 가고 있고 거기에서 차량을 렌트를 해서 제가 한 4일 정도 스페인 남부를 돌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무작정 타다 보니까 어느 역에 내려야 되는지도 제가 몰라가지고 이쪽에 보면은 계신 분에게 물어보니까 캐리어 큰 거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항까지 간다고 해서 저분 내릴 때 같이 내리려고 합니다. 그 렌트카를 예약한 허츠에 지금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좀 전에 한 10분 전에 제가 예약을 했는데 <laughs> 일단 여행가 지도를 통해서 여기서 이제 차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폭스바겐 티록으로 지금 했는데 아마도 이 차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짐을 두고 제가 한번 맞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지.
아, 이거 맞네요. 이 차입니다. 이 차에 제가 트렁크를 싣고 일단 한번 전체를 한번 찍어서 이렇게 문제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드리드 공항에서 이제 톨레도를 가기 위해서 제가 운전해서 지금 조심스럽게 지금 가고 있고요. 지금 되게 많이 정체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한국에서 운전하는 거랑 거의 차이가 없긴 한데 일단 조심해서 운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